어디 계속 치는 거야 그냥.
네?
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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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대방 그래서 지금 키보드 계속 누르거든. 걔 너무 안 움직이거든.
잡거든.
<laughs>
뭐야? 뭐야, 왜 이렇게 세? 아, 갱플이 졸라 센데?
은근 세 저거.
은근 뭔가 기분 나쁘게 센데?
이거 마, 이 탱마오카이 허우야. 아우. 갱플 약간 할 줄 아는 애인가 보네.
왜 이렇게 세? 어, 뭐야, Q 잘못 썼어. 좋아요, 신대요.
아니 내가 맞았어. 아니 근데 포탑 안은 아니지 민호.
아, Q를 내가 캔 됐다. 럭스만 잡으러 다녀야겠다. 뭐야, 오마요 신대요.
뭐야 bottom 오는 거 아니었어?
아니, 오마요 신대로. 리븐, 리븐도 내가 못 봤는데?
아 아깝다. 아 나 묘목을 자꾸 밖에다 까놨어.
오마요 신대로. 나는 그냥 더블 탈진 이 새끼야. 더블 탈진.
끝. <laughs> 안녕. 아니 같이 놀자. 왜 왜 도망가? 진득하게 놀아볼까? 진득하게 놀아보자잉. 아, 이 맛이야. 아, 이렇게 빨라 또.
졸라 빨라.
응. 아, 바로.
오마요 신대. 나는
어, 이렇게 나랑 놀면 재밌잖아, 그지? 와, 야, 얘네들 봐, <laughs> 얘네들 미쳤.
와, 땀내나.
와, 보호막 뭐야?
이나 내가 탈진 걸었어. 그럼 탈진 예. 데미지도 세 이거 심지어 이거.
우주를
예, 보이.
완벽한 일. 완벽한 일. 내면을 보시오. 분노는 힘. 못 완벽한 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못 보셨나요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영상
곧 포탑 방패가
시작하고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완벽한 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뚫는 게 마음.
아니, 아, 전멸이 개자리 잡는 아.
재밌다. 재밌다.
Nope, nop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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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pe.
곰곰팽이 곰곰팽이
초코파이 먹어봐.
곰곰팽이 곰곰팽이.
몸곰팽이.
아,
몸곰팽이.
내가 이기는데요?
초코파이, 초코파이.
초코파이, 초코, 아니, 초코파이 씹혔어!
토끼 초코파이.
떡기, 떡기 초코파이 먹어봐. 아, 아, <laughs> 따라, 따라. 어딜 저렇게. 박수, 박수.
댓글 안 보여.
아, <laughs> 진짜 열받겠다. 떡기, 떡기, 떡기 초코파이, 떡기 초코파이. <laughs> 어, 맞은 것 같은데. 언제 저기까지 갔냐?
몸곰팽이.
여기.
왜 이렇게 세냐?
일코 나왔어, 나. 이거 어느 안전이라고 여기가 지금.
기다렸다.
어?
어, 내 맞추고, 내 맞추고. 큐큐. <laughs>
제발! 궁극기, 궁극기. 오, 이것만 보고 있었다.
어, 죽었는데?
초코파이, 떡기 초코파이 먹어봐.
뭐냐 이거?
아, 쟤 너무 짜증나.
아, 씨발.
아, 쟤들 진짜 요리 같다 조리 같다 그냥. 어디 갔어? 도망가!
오, 나이스 몸곰팽이.
<laughs> 몸 돌땅이. 떡기 초코파이, 떡기 초코파이. 맛있어, 맛있어. 둘이 먹다 하나 죽어도 모르는 맛.
으.
어, 삐에꼬 삐에꼬 떡기 사람, 떡기 사람. <laughs> 으, 깜짝아, 뭐야 이거.
도망가. 던져.
아이고.
던져.
그거 끌면 너가 죽어.
던.
떡기, 떡기, 떡기.
바이.
어, 비고다. 미드도 등장. 미드도 등장.
던져요.
제드는?
들어왔다.
왜 안 보여? 여기니. 오. 오.
나도 나도 가니.
오.
타고 갔는데.
예. 떡기 떡기 떡기.
오, 영어 진짜 잘해.
<laughs> 카이.
제가 먼저 왔잖아요.
야,
떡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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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 떡기.
저 녀석이 먼저 무빙하고 됐죠.
아, 아 재밌어.